안녕하십니까. 휴먼아지부터 오춘봉입니다. 예, 1월 19일 금요일인데요. 예, 오늘 후배, 예, 산수현이죠. 예, 팔순 잔치가 킹덤 와 있습니다. 야, 대전 뭐 킹덤 뷔페 하면 기본맛 아닙니까? 예, 뭐 베이커리부터 해서 많이 있는데 일단은 뭐 한 접시 들고 한 바퀴를 빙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 하나 입장. 아이고, 접시가 도자기 접시라 무겁네. <laughs> 이렇게 천천히 가보도록 하죠. 야, 생선 알부터 간식 맡기네. 예, 지금 6시라 다 식사 시간 시작이라 입술이 많은데 그냥 저는 패스해서 몇 점 제가 필요한 걸로. 아, 피자 좋습니다. 예, 피자 없이 못 살죠. 그리고 요놈도 크림 피자도 하나. 예, 아메리칸 스타일 아닙니까? 여기 많은 데는 패스하고 몇 점만 일단 하고 한 서너 번 들락거려야 되니까. 음식들이 종류가 많네요, 생각보다. 얘는 뭐야? 아유, 닭튀김? 네, 지금 눈에 빡 들어오는 게 없어요. 보면 이 스테이크 이런 거 있는데 여기는 뭐지? 아, 스테이크가 아직 안 나왔네. 1차전인 게 가볍게 워밍업 하고. <laughs>
아유, 성무야.
아, 이 아메리칸 스타일이네. 아, 이런 치즈하고 이런 거 좋아요. 안주로 치즈, 그리고 햄도 두 개. 이게 조금, 예, 가격 있는 햄이라 좀 있어 보이네. 이건 뭐지? 양송이 스프. 와, 스프 마음에 쏙 든다 이거. 짝대기를 들어서 이건 이따가. 이쪽은 좀 약간 웰빙 느낌인데, 연어. 얘는 뭐야? 채소 샐러드. 아우, 채소, 야채 패스? <laughs> 한 바퀴가 좀 넘네요. 이쪽은 뭐지? 예, 웰빙은 패스라. 아, 이쪽이 웰빙이네. 예, 웰빙은 패스입니다. 웰빙은. 소갈비찜, 인정.
통갈비찜 먹어줘야지. 두 점만. 아, 홍어도 뺐습니다. 육회가 있는 육회. 아니네. 예, 일단 1차전은 이렇게 간단하게 피자는 하나 더 가져가자. 피자의 소주가 깔끔합니다. 피자 원모타임. 이것도 고리곤졸라. 이게 달콤하니. 그리고 저쪽은 베이커리니까 입가심으로 하고, 여기 있더라고. 타코와사비. 타코와사비 둘 입장. 오, 됐다 일단. 아, 이렇게 덮밥이 되는구나. 조금 이따가 덮밥도 하나 때리고. 예, 저는 이렇게 킹덤에서 한 접시를 세팅했는데 뭐 소주 한 잔이 괜찮죠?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기본 피자에 이 정도는 내야도 예, 뷔페 아닙니까? 기본 두 접시, 두 접시. 이게 살다 보면 항시 기본에 충실해야 돼, 기본에. 소주는 이제우리. 회오리가 탁 나야 아닙니까? 테라. 소주 한잔하고. 아메리칸 스타일로. 타코와사비 안주를 끝내줘. 알죠?
연장 어디 있었니?
응? 어, 입구에 있어.
뭐야?
아우, 좋다, 야. 여기랑 양송이식도 똑같네. 어디 가 봐야지, 이거 빵이.
양송이 수프가 있는데 빵이
얼굴이 부어가지고서 안경을 꼈어.
그래요. 아, 이게 저기 빵에 이거 참.
한 다음에
<clears throat> 빵을 먹어야 <clears throat> 뭐야, 식구가 나오는구나.
아니 애들 좀 바쁜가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아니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형님 애들 갖다 주고 가가지고.
인정.
아니 여기 갖고 오면 형님 저기 먼저 튀어나가 있었는데.
나 끊겠습니다.
아, 음료수가 없구나.
음료수 냉장고에 있어.
어차피 그냥 뭐 먹어야지.
아픈 데 없지? 아파서 안 보이는 거야?
어우.
야, 너 옥천이잖아.
오랜만에 오니까 그냥 먹을 건 있네.
반가워. 나
<laughs>
호호호호.
여기가 먹을 거 없기로 유명한 데인데.
음.
형님 강정님 바쁘신가 보지. 형님 아직 안 오셨어.
선생님 친구 형님 인사해 형님.
음.
처음 뵙겠습니다.
이런 먹어.
김치.
야, 은석이 올라오래, 은석이.
어, 여보. 어, 이제 행사장 왔어? 행사장, 이제 먹으려고.
너, 야, 은석이, 너 형님 인사 드렸어? 형님, 이런, 야, 아버님.
아니, 아니.
아니,
아. 음료수 안 갖고 왔어? 음료수 갖고 와야지. 형님 소맥이지, 형님?
음.
야, 너는 세트를? 야, 김치 줘. 야, 빨리 먹어. 야, 형, 야,
어.
인정. 아, 당연하지. 호호호호호.
아, 야, 이게, 야, 이거 이렇게 맞힌 거구나.
영호야.
맥주나 한 서너 병 있으면 되겠네.
좋네. 너 술도 먹고, 씨, 나는 환자라 먹지도 못하고.
오늘은 네가 운전을 다 해줘야지.
앞으로 안 아프시면 좀 소리 다 병각이요. 얼굴이 많이 벗어, 지금.
형님, 그때 상가집에서 술 저 많이 먹었어요, 형님. 김치 맨날 한 병 먹었다고.
아, 인정.
형님 영상 속에서 나도 크라운 가갖고 제가 4잔을 먹었어요. 4잔.
아, 그래요? <laughs>
잡채로 먹지.
그래갖고 88집도 올리라고.
잡채. 갈비탕보다 그것도 금방 가는데.
10분 안 된다. 영상이구나.
스테이크는 인정이다, 바로 고서.
너무 대충 먹으려고 했는데
하나 먹어봐. 미쳤어. 미쳤어.
너무 기다리잖아.
일단 썰리는 게 부드러운데?
응?
썰리는 게 부드러워.
안 질겨?
어.
안 나와요.
맞았어요, 형님.
맞아라니까 안 나와. 맞아서
때려주세요, 형님. 이마를 썰어주세요, 형님. 영신이가 때려. 썰어놨던 총 아니냐?
아유,
은유지 형님 식사하셨네.
스테이크 한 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빠갖고 집에서 쉬려다가 형님 뵈러 왔어요.
잘 왔어. 내일 아침 애기랑 놀아줘야 되는데.
여기는 엄마 집에.
아우미랑
네, 엄니. 지금 여기, 팔순잔치 와가지고 밥 먹고 있어.
네, 영수 형님.
동생, 후배 여기 둔산동. 왜?
나간 데가
술을 먹었지, 여기 행사하는데.
좀 하고.
그럼, 음, 음. 아, 그래요? 그럼 내가 내일은 서울 가고, 일요일날 들어갈게, 엄마. 노래, 응. 내일은 서울 가가지고 일이 늦어. 음, 음. 알았어요, 엄니. 일요일에 내가 아침에 전화하고 들어갈게요. 예. 뭐, 마을잔치에서 돼지고기 잡은 거하고, 뭐, 과일하고 야채하고 좀 이따 가져와라고.
음.
얼굴 한번 보자는 얘기지, 뭐. 네, 감사합니다요. 뭐, 인생 뭐 있어? 인생 감사합니다 하고 사는 겁니다.
응?
뭘 하냐고. 형님 인플루언서요. TV 방, MBC 방송국에 나오신 분인데.
뷔페에서 술 안 먹으면 완판지 12강령에 나간다 아닙니까?
구독 눌러, 좋아요 항상 누르고. 좋댔구만?
아, 오늘 너 몸만 안 아팠으면은 병철 언니 오늘 저 그냥 편하게들 노세요 하는 분이었는데
조태구안.
아, 몸 아팠으면 무조건 갔죠, 형님. 그 전에 기든 재밌는 사람이잖아요.
오늘 앞으로 얘기해가지고 좀 염증 생겨서 병원 약 예약해가지고 다음 주에 한번 무시형님 좀 아픈 거 정리돼야 되니까.
엄청 막 가라앉았네.
저희는 너도 그 면역력이 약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뭐 남들이 보면 등치 있고 뭐해서 아, 뭐 철근 식어먹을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절대 안 그래요.
그리고 미혼하고나 지금 애기 있은 게 아빠가 좀 강경해야지 뭐. 그죠? 튼튼하고, 잉? 그런 아픈 모습 이런 것도 애들한테 보여주면 안 되거든. 애기 때는 그게 스킨이 떠지는 것 같아.
음,
애 같은 경우는 우리 민구이가 <clears throat> 우리 애기만 할 때 이제 요게 좀 어려우니까 좀 싸웠어.
음,
그럴 수가 있잖아. 이제 돈이 안 도니까. 나도 웬만하면 쌍시옷을 안 하고 이렇게 10년에 한 번씩 뚜껑이 열려.
음,
하필이면 그날에 또 애기가 옆에 있으면 어릴 때지. 내가 좀 목소리도 크게 쓴소리를 좀 하고 하니까 이게 트라우마가 있어서 아빠가 뭐 하려면은 무서워해.
나 이름 좋아하잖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근데 굳이 우리가 그런 이미지를 심어줄 필요가 없잖아.
그럼요.
아니, 밝은 것도 많고 즐거운 것도 많고 얼마나 많어.
빨간 게 일단 빨래야.
그지?
집에서 좀 화목하고 밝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야 애들 밖에 나가서 당당해지는 거야.
그럼.
맨날 싸우고 지지고 하는 모습만 보면은
며칠 전에 전화 왔습니다, 형님. 형님 죄송하다고 해요. 내가 볼때 무슨 애들이 시켜갖고 마지못해 전화 왔다고 안 볼라 했거든요.
그런 몸이지 뭐.
저 형님. 이 새끼 나타나지 말라 했더니 전화 왔더라고요. 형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이고야. 동생이 죄송하다는데 형님 내가 뭐라고 합니까?
일로 와.
아니요, 이거 작대기 있어도 불편하잖아.
아, 그래.
아까 맥주나 몇 병 가져오라 했는데 안 가져오네.
촬영 다녀? 어디서? 야, 너 형님. 야, 우리 이제 그만 줘. 소주 한 병.
야, 네가 빨간 머리 다 빨간 거
그냥 김치만 있으면 돼.
모르겠어, 그냥. 애경상하고, 뭐, 실수 파티 이런 거는 나도 우리 가족들 그냥 믿고 내 돈으로 했고, 안 가고 하면 오늘 그냥 소주 한잔 먹으러 왔어.
됐어, 이제.
알았어.
가면 갈수록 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안 주고 안 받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큰 건 챙기고, 그 소프트한 것들 있잖아.
아, 정말 내 지인인데 친한 사람들은 가는데 의도적으로 뭐 그냥 항상 이런 거는 고집이 안 간대.
아, 관계가 있으면. 예, 소갈비는 철근이야, 쓰레기야, 쓰레기. 이거 철근이다.
음.
아닌 건 아닌겨. 뭔가 일로 하고 거기 집게는.
응? 뭐 램보자가 있어?
그래?
응.
아니, 튀김 없었는데? 지금 튀겼나?
램보자가 있었네.
아니, 면부시가 튀김 자체가 없었어.
없어.
<laughs> 아이고, 바지
여기.
아, 집에 어저께 오징어 횟집 가가지고 오징어 회랑 오징어 튀김 했는데 오징어 튀김이 남아서
아건네.
음.
어제 그거야, 글라스에 죽었다, 야. 웬만하면 우리 반납 안 하는데, 올해도 최초고 오랜만에 많이도 먹긴 먹었지. 많이 먹었는데, 빈속에 먹은 것도 있고, 어제 서울 간 날이잖아. 빈속에 점심 먹고 갔는데 연기 전화 와서 저녁 먹은 데서 원래는 그걸 바로 가려고 했어. 근데 시간이 니네 9시니까 여기서 그 우리 불맛에 빠졌어 있잖아. 동네 형 그냥 돼지고기 한 판 한 근에 4만 원이야. 항정살 주고 삼겹, 목살, 뭐 덜미살. 근데 홍거랑 둘이 먹는데 형은 단골이지.
근데 밑반찬을 많이 줘.
형 이거 남을 것 같은데 하더니 <laughs> 둘이 잘 먹었어. 어제 형기 야 이거 다 못 먹겠냐. 계란말이 계속 해주지 뭐 하지 반찬 계속 주지 하니까. 우리 어릴 때는 물론 뭐 여유로우면 모르겠지만 우리는 항시 반찬 많이 주는데 좀 특성화돼서 반찬 추가 계속 하면서 고기 추가는 안 해. 반찬 추가는 이제 출발이요. <laughs> 이모님 나도 오래돼가지고 아, 저 삼촌 오면 반찬 많이 먹는 거야. 이제 특성화돼서 알아서 그냥 비면 또 한 무더기씩 가져와. 편하게 먹으라고. 오랜만에 어제 끝물에 끝났다 야. 아우 막 많이 올라왔네. 웬만하면 안 차는데.
아, 음료수 좀 갖고 와야겠다.
음료 가지고. 형 맥주 좀 사게.
맥주? 응.
못 먹진 않은데 내가 좋아서 나는 잘 안 먹는 거야.
오늘 우리 쪽에서는 주한이 한번 저기니까 왔고, 윤상이는 그냥 이거 저 의미 없이 안 왔네.
그 부사동에 가면 뭉치기 있어. 거기 동네 유명해. 동네 형님인데.
오늘 너도 인사드릴 분이 많이 있겠네. 그래도 뭐 다른 걸 떠나서.
지글지글 지글지글 이렇게. 야, 종필아 왜 왔어?
오늘 나랑 날 있어?
너는 소주도 안 먹, 너 소금도 안 먹고 소금집 왜 오냐고.
아까 저 단톡에 올렸어. 기본 인사만 하고 시간 안 되고 뭐 내일 진철이랑 11시 반 거
이제 그만 갖고 와. 너 소금도 안 먹는데 소금집 왜 오냐고. 아니, 형님이 과일 주잖아요. 과일 좀 조금 먹어라.
형도 내일 11시 반 있어?
왜?
서울 가잖아.
그러니까.
야, 이거 전에 이거 튀김이네.
아, 이렇게 씌워주시는구나.
아니, 형님 새끼 전화했더니
네.
형님 나가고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엄마 그러면 얘기를 하지. 내가 너 데리고 온 거잖아. 그랬더니 이성이한테
킹덤이 스테이크 먹으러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소주를 시켜.
킹덤 얼마나 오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한 두 접시 더가 네, 소주 한잔 먹고 이렇게 그래 마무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도 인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이 새끼 혼자.